예, 안녕하세요. TV조선 최지원입니다. 그 팩트시트나 MOU 언제쯤 발표될 수 있을지 조금 궁금하고요. 일각에서는 이번 주 발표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게 좀 실현 가능한 건지 궁금합니다. 그리고 관세 협상 타결됐다고 발표 주셨는데 그 연 200억 불 분할 납부하는 부분 등등의 이 타결 내용에 대해서 우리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만족할 만한 수준의 타결을 이룬 건지도 같이 궁금합니다.
수일 내에 저희가 된다고 말씀드렸고 저희 자체적인 전망으로는 이번 주 내에 가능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양국 간에 이견이 크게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팩트시트는 이번 주에 마무리될 것으로 보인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통상교섭에 대한 만족도를 물어보신 거죠, 최 기자님? 저희는 만족하지 못합니다. 실무자들은 만족하고 성공하는 회담이다, 성공한 협상이다라고 판단하지만 대통령께서는 그렇게 긍정적인 답변은 하지 않으셨습니다. 저희는 아직도 많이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